포카치아를 먹으러 왔습니다. 까사 모아가 리코타 포카치아.
Oh my god.
맛있어? 응. 어머 어머. 아니 여기 잠봉 수제래.
아, 그래? 어쩐지 맛있더라니.
Who made it?
아, 근데 여기 진짜 맛있다.
그렇다니까. 나의 촉은 틀리지 않았어. 음! 아, 너무 맛있어. 응? 음! 아유, 진짜 맛있어.
토끼야? 와, 여기 기억나?
아, 악몽이다, 악몽이야.
다 남기고 나와서 밥 한 번 더 먹었지, 그때 우리.
어. 여기서 잠깐. 포카치아의 맛을 알게 해주는 파스쿠치에게 감사를 표합니다.
거기서 처음 먹어봤어.
거기서,
아예 포카치아를 처음 먹은 게 파스코치였어? 알바할 때?
응.
아, 진짜?
거기서 먹고 안 맛있었으면 이거 올 일도 없었어.
난 치아바타가 더 맛있어.
나는 이게 더 맛있어. 존맛이야. 내가 머리 진짜 많이 들었지.
응.
내년 생일에는 이만큼 와 있겠다. 아닌가? 아닌가?
아, 그 될 수도 있어, 될 수도 있어.
요만큼은 아니고 요 정도? 아, 근데 여긴 진짜 맛있어. 존맛해. 엄마랑 부족이 있다. 아, 배부르다. 우리 특 맛있는 데 와서 맛있게 먹으면 정리하고 가. 용산으로 가고 있고요. 지금 광역버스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용산 아이파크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텐션 그냥 주체할 수 없고요. 기분이 너무 좋네요. 왜냐면 오늘 내 생일이니까. 와인킹 팝업에 왔습니다. 사실 벌써 이미 거의 다 돌았고요. 굉장히 맛있는 와인이 굉장히 많네요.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은 이미 와인킹 팝업이 끝나 있겠대요. 아쉽다.
와인킹 팝업 다 마쳤습니다. 되게 맛있고 좋은 와인들이, 가성비 좋은 와인들이 많고요. 공짜로 되게 맛있는 것들 많이 먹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이제 두 시 사십 분에 썬더볼트 보러 가기 전까지 쉬는 타임. 얼굴이 빨간가요? 자꾸 얼굴이 빨갛다고 하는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영화를 다 보- 아유, 웃냐? 웃지 마라. 영화를 다 보고 유튜브를 찍어야 하는 걸 까맣게 잊어버리고 한참 옷 구경을 하다가 밥 먹으러 홍대에 넘어왔습니다. 오늘도 히로에 가는데요. 벌써 이게 몇 번째 히로인지 기억도 안 날 만큼. 티야? <laughs> 그만큼 많이 갔다는 거잖아. 와, 해리포터다.
어디?
저기.
누구?
<laughs> 아니, 팝업.
아, 아, 아.
<laughs> 누구 이러고 있네. <laughs> 진짜 해리포터가 있겠냐고. 아, 히로에 가기 전에 유튜브 나오실 거예요? 포토그레이에 가서 사진을 먼저 찍을 거예요. 하는 여정을 마치고 히로에 도착하였습니다. 히로 특 어두워서 유튜브 찍기는 조금 그런데 너무 맛있고 술이 잘 들어갑니다.